I try to pray for you, even when there's nothing. You always make up something. You know
이거를 끊으면서 잡아야 돼.
오, 이거 가기만 하면 다 help 없는데요.
끊으면서. 그러면 이거는 잡을 만한데요.
예.
네, 이거는 잡을 만하거든요.
그 거들어줄 수 있고.
네, 어차피 성공세 내려가서 안쪽으로
근데 쪽으로 설마 설마.
다시 길을 열고 뒤로 빠지고 발놀림
와, 살 길을 열었고요.
가동을 합니다.
일단 드리블 잘했고요.
오히려 끌고 와서
포탑을 끌고 왔죠.
이거 포탑 데미지.
든든이 막아줘요.
다시 따라가서 50 헌터가 넘기면서
애매하죠, 애매하죠. 근데 역으로 달려들어요. 오공 도착. 그리고 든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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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든.
이거를 내려갔어요.
아우, 든든이 그대로 안 갑니다. 든든.
한번 깨볼 생각이죠. 좀 맞더라도.
치면 체력이
근데 나의 무시해?
그런데 나르가 생각보다 잘
예.
나의 무시해?
컸어요. 예. 아까 그 나르가
그리고 레오나 좋아요.
나의 무시해?
아닙니다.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는 정글러들이 바빠서 오기가 힘들다 보니까 예, top끼리 해결해야 되는 상황.
아직은 아직은
아직 안 끝났다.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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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웨이브가 왜 이렇게 많아? 와! 바위지. 예, 여기서 바르지. 너 일로 와, 일로 와. 전멸 있고요. 예.
예.
블렁세 너무 늘어지면 오, 이거 예.
최대한. 예. 길을 여는 자 넘기고 넘기고 넘기고
당기고 쫓아가.
예!
오!
와우!
왔다 갔다 다 때리고
하고요.
나 데려갈게, 데려갈게. 비에고 온다, 비에고 온다.
I try to pray for you.
잠깐만. Q, 평타. Q, 평타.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용이 나오기 전에 승부를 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 타이밍 됐어요?
사이드로 근데 이게
든든과 모거리대.
잠깐만요.
그런데 응수 그런데 든든.
잠깐만요. 와, 든든.
좀 더 자신감이 심을 수 있는 계기가 아니었나 싶기도 하고요.
네.
top 쪽에서 한 번 더 끌어오면서 근데 점멸하고 궁극기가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방금 타워 맞았으면 위험했어요.
네. 아까 했는데 강신인데 상관없나요?
잠깐만요. 이거 그냥 위험한데요?
그냥 모거리 천하의 그 모거리 이렇게 든든.
아니 그냥 위험한데요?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찍어가면서
오! 네. 그래서 약간 피하고 피하고 다시 근데
에코도 빗나갔고요.
와, 여기다
다시 한 번 더. 와, 든든!
잭스를 뚫어버렸습니다.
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럼 이거 아니 룩 나왔는데요.
아, 그렇죠.
사용 갑니까 농심?
킬해야 되는데 선봉장에 잭스가 없는데 그냥 나가야 되는데요.
네. 그럼 다시 한번 부탁해.
여기 또 든든이 딱 있습니다.
든든 말 그대로 든든 닉 잘 든든
아니 든든이 지금
여기 든든 한 그릇
든든
그냥 24시간
추가요. 든든한 국밥 추가요.
그냥 철괴예요, 철괴.
맛있고 가성비 좋고.
네, 페이트가 누가 든든이요.
여기 뒤로 땡겨오고 한 번 더 땡겨오고.
심지어 매콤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극적이면서 건강하고.
자, 유미 달고 들어갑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해요?
아, 페이트는
든든히 앞에 든든합니다.
<laughs> 죽게 싶네요.
예. 국밥보다 든든한 든든.
오, 지금 난리 났어요.
안 죽어요. 야, 그게 아군의 딜각을 아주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베리스코. 그러네요.
뭐 클러치 플레이고 뭐 다 그런 거잖아요. 슈퍼 메이킹.
그 단어는 다 머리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래서 슈퍼메이킹.
에 가슴으로.
가슴으로 던지는 궁극기. 이게 가슴의 궁극기.
네, 반응 좋았고요.
예, 그래서 가슴으로.
갱플랭크
가슴으로 하는 전투.
예, 이거를 손으로 던지는 게 아니에요.
가슴으로 던지는 거죠.
근데 그래도
그리고 vital 진입.
아니 가슴으로 하는 전투.
농심
이게 농심의 가슴,
매운맛. 그렇죠. 매콤 펀치 on.
농심의 심장.
그렇죠. 상대 눈에 스프 뿌려버리기.
이렇게 결국은 잡아냅니다.
예, 제대로. 농심.
농심의 가슴으로 하는 전투.
적당히 맞으면 되고요.
그래서 버돌도 뭐 어이구 어이구.
오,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더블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받아 먹으면은
예.
그래서 든든히 끌고 오는 각을 보면서
바이 50 근처, 바이 50 근처.
전멸로 뒤쪽 이동.
W. 네.
그런데 든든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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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입니다.
야,
아니
아, 기능 한번 볼게 이거. 어.
소유고 있어서 포탑 하나 푸는 것도 없고요.
그러니까 든든은 이쯤 오면 그냥 두두를 어떻게든 코어 앞에 묶어두는 게 가장 핵심이 될 것 같고,
예. 저 지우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번엔 어떻게 좀 되나요?
그리고 이거 욕심내다가
이런 끌고 와서 예.
잘못 걸리면 맞았어요.
쫓아갔어. 든든.
에스코프로 그 상태. 이래서 그 상태한테는 포탑 앞에서 견제하면 안 되는 거예요. 노릴 대상이 없어요.
예. 그 똑같이 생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궁극기까지 쓰면서 상대 배치기
너
네.
없으니까
넉다 한번.
없지.
없잖아.
넷.
일로 와.
예.
와.
역습 뚱 한번 빠.
야, 든든 같고.
든든 쪽.
그러면 언제나 했던 어필인가요?
한 명 하나 둘 셋. 한 명 끊어주고 다른 쪽으로 돼요.
근데 이게 잡는데 오히려 앞으로 이가 있고
다른 쪽으로 봐야 돼요. 아, 나는 데려간다 데려와. 쳐다보는 실비 몇 명이죠? 두 명?
요네 쪽 다이브가 되면 좋긴 한데 요네가
예. 예. 되나요?
일단 커트 좋은데요?
네.
예, 일단은 연계하면서 연계.
끊어놨고 벽까지 이야!
여기서
깔끔!
많이 붙어 있어요. 먼저
예.
그건 엄청 그럴 수 있고 근데 어차피 애드가 궁극기가 살아있거든요?
건드립니다. 예. 하지만 지금 앞서고 있는 게 있는데
그러면
녹았어요.
도도가 무너졌는데요?
다음은 이게가 이제 6부터 6부터 네, 3점 빗나가고
그래서 그래 방법도
나거든요. 양쪽 다 파밍 모드라고 봐야 되는데 한번
들어오다가
그래서 나도 뽀삐야.
한번 튀겼고요. 예.
그래서 우두의 약간 식당 콤보를 끊어낸 느낌.
그리고 저 여차 한번 날릴 수도 갑자기 아, 전멸 들어 치우고 아, 누가 머리 극적이기만 해.
네. 상황이고 그리고 완전히 제일 든든
실제로 킬이 나와서 다시 보겠습니다.
있어. 네, 크산테 50. 나 잘하면 잡을만한데 이거.
뽑아낼 환경이 안 나옵니다. 이게 AP 카이사라도 뭐 멀리서 계속 쏘면 모르겠는데 그런 게 아니라서 달라붙어서 때려야 되는데 예.
예. 그렇죠. 때리는 게 모여지면 안 됩니다. 예. 그 태윤은 빠졌습니다만 안딜은 뭐 시작하는 거고요.
알리스타 너무 쉽게 녹고요.
지금 광고 프리스는 흩어져 있었거든요.
예, 두 명 또 띄우고 태윤 와, 이종현 농심 RedForce 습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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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레드.
자, 두냐. 그리고 전장으로 합류.
애니 이게 타이밍 그리고 반대 그리고 나서 발차기 잘 됐고요.
머리 싸움이 에포트 체력이 많이 빠졌습니다만 반지 예, 모건진이
그리고
아야
와, 잡았어요.
와, 죽었어요.
그리고 모건이 왔습니다.
다음에 피터 바위엄 네, 피에스타 위엄
모건이 왔어요. 텍스.
그러면
근데 그 다음
예,
든든히 중앙에서
든든과 2인조 든든.
농심도 마지막 든든 모건 전다 이제 혼자 남은 모건.
와,
농심 레드포스 빨간 맛 제대로 나왔는데 4명 잡았습니다.
계속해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예. 사실 뭐 양 선수들의 거의 뭐 몬스터도 같은 그런 시그니처 챔피언들인데 지금까지는 든든히 잘 풀어.
이번엔 아이번이 왔어요.
하지만 한 명이 더 있으면
한 타임 끌고 오긴 했는데 예.
한 번 더 끌고 가면서 한 번 더
시간 끌면서 최대한
끝까지 쫓아간다.
돌진.
이 카직스 오고 있어요.
끝까지.
카직스.
야, 뒤로 넘기면서 지나갔어요.
오!
근데 데이지가 너무 쉽게 전사해서
이게 근데 애니 위치를 예상을 지금 못하고 있어요.
지금 두시 방향. 아, 그렇죠. 여기 지금 누굴 노리면 되는 거죠?
아, 이게
잘못하면 이거 잘못하면
헤나카리 조심해야 돼. 헤나카리 조심. 헤나카리 비방.
뒤에서 자, 해나 좀 덮었어요.
그리고 나서 상황 봐야 돼요. 일단 헤나가 kiting하면서 kiting.
뒤에 든든이 일단 들어갔고요.
그리고 헤나
든든이 잘랐어요.
그러고 나면 모건 살 수 있나요?
그리고 나서 위쪽에 모건 드리블 위 아래로
야, 바로 모건까지 끊겼어요.
위아래로 쓸리고
하지만 이번에 든든이를 잡자.
든든이 한 번 더 드리블 했어요.
든든이를 잡아야 돼. 든든이를 잡아야 돼요.
이거 유일한 딜러 카이트.
네.
또 넘겼고
그러면
자, 그리고 지우고 옵니다. 문제의 지우고.
아이번.
에포트까지 전사.
학살수.